제가 이제 주식을 투자를 잘 하지 않습니다. 주식의 초보, 부동산 초보를 뭐 부동산 초보자, 주식 초보자니까 주식 어린이라 그래야 되겠네요. 주식 어린이, 주린이가. 갑자기 무슨 주식 얘기는 하겠지만 재미로 오늘은 한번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. 주식, 주가가 오르는 이유가 무엇일까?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그 회사, 기업의 가치, 그 기업에서 제공하는 제품이나 서비스, 이것이 고객들에게 잘 돼서 매출도 확대되고 생산성도 늘어나고, 또 최근에 유동성이다, 금리다 이런 거 하면서 이런 시중에 있던 돈이 주식시장에 흘러가니까 올라가는 거고, 부동산이 올라가는 이슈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부동산은 수급의 논리 또는 금리, 유동성 대출 비슷하죠. 기관과 외국인과 개미, 주식은 이제 요렇게 세 부류가 있는 것 같고, 부동산은 어떻게 보면 약간 또 목돈이 필요하고 한 방에 투자했을 때, 이 주식은 약간 좀 이렇게 좀 큰 돈이 아닌 이 푼돈이라든지 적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거고, 부동산은 목돈이 필요한 거죠. 보통. 그리고 여기는 개인 대 개인. 고급 정보 같은 것도 잘 모를 수 있고, 이미 그 정보가 그런 얘기 있죠. 주식 같은 거는 고급 정보 내가 딱 들리면 그것은 내가 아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아는 정보다라는 얘기도 있고, 부동산 같은 경우도 어디 어디 개발한다, 어디 여기 생긴다, 이런 특수적으로 상황을 제외하면 예전에 뭐 LH 그런 공기업 직원이 미리 뭐 이렇게 땅 그 뭐 3기 신도시인가 거기를 미리 알아가지고 토지를 미리 사서 이런 문제가 있었죠. 이런 특수성을 제외하고 아파트 투자는 이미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오픈북의 싸움입니다. 왜냐면 정보가 다 나와있죠. 최근에 실거래가 다 나와있고 KB시세 다 나와있고 가서 다 볼 수 있죠. 비교 분석해 볼 수 있고 내가 직접 보면서 살 수 있는 거고. 대한민국 주가가 오르고 주식을 투자한 그 기업이 주체인 거죠. 그 기업 오너, 사장님, CEO, 회사가 그 조직이, 그 기업이 대한민국에서 기업 활동을 열심히 해서 생산성을 높이고 매출 확대되면서 점점 점점 주가가 오르는, 그렇게 되면 자기들이 또 인력이나 이런 게 부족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고용하고 고용률도 올라가고 이 지역 경제에 또 국가 경제에 기반하고 수출도 늘어나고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이 최근에 나왔던 뭐 노란봉투법, 중대재해처벌법이죠. 또 주 4.5일제를 한다, 4일제를 한다, 또는 해고가 어려운 기업 환경, 파업을 해도 손해배상도 제대로 못하고 불법 파업에 한해서 말입니다. 세금은 세금대로 법인세라든지 여러 가지 세금을 두들겨 맞고, 회장, 사장 나중에 물려줄 때 증여세도 장난 아니라 그러죠. 기업을 특히 회사 운영하는 사람들을 대한민국 사람들 리스펙하거나 존중하는 이런 문화가, 사회적 문화가 있을까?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, 돈에 미친 일반 평범하고 선한 국민들 말이야. 저 회사의 하나의 부속품처럼 쓰고 나서 필요 없으면 버리고 교체하고, 저 탐욕 기득권에 돈에만 미쳐있는 기업들, 저 CEO 사장놈들 다 때려잡아야 된다.
여러분 같으면 이제 대한민국에서 회사를 설립해서 사람들 고용하고 열심히 기술 개발하고 매출, 홍보 마케팅, 연속성 있게 운영할 수 있도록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정치권이나 정부, 여당, 야당, 뭐 지자체, 국회, 공무원들 할 것 없이 열심히 하라라고 도와주는 현재 상황이 맞나? 어려운 상황에서 한 번이라도 회사 설립해서 운영을 해보시고 근로자도 고용해보고 법인세도 한번 두드려 맞고 겪어보신 분들은 아마 무슨 말을 하실지 다 이해를 하실 거라고 봅니다. 최근에 뭐 세 달만 일해도 퇴직금을 줘야 된다. 점점 이제 최저시급 올라가고 있고 그냥 직원이나 알바로 일하는 게 마음 편하겠지 누가 창업하겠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. 주가가 장기적으로 자연스럽게 기업 가치를 통해서 발전하고 매출 성장, 수출도 잘 되고 그렇게 해서 점점점 단단하게 우상향되는 것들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, 최근에 미국발 관세 폭탄이 돼서 기업들이 이제 대한민국 와 이게 수출하기 관세가 정말 두드려 맞아가지고 경쟁력이 있겠냐, 국내 사업장 포기하고 다시 미국으로 다 옮겨가는 거 아닌가 이런 거 뉴스 많이 보셨죠? 거기 가면 뭐 엄청나게 무상으로 많이 지원해주고 전기세 같은 것도 막 깎아준다 그러고 기업들이 안 갈 이유가 없는 거죠. 거기 가가지고 고용하면 거기 있는 또 미국에 있는 어떤 주에서는 계속 오라 그러고 뭐 무상으로 제공해준다 그러고 거기 뭐 고용을 당연히 해주겠죠. 거기 있는 사람들을 또 리스펙 한다 그러고 뉴스 보셔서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라고 봅니다. 중장기적으로 이제 어떻게 갈 것 같은지. 그래서 주식 또한 저는 리스크가 크겠다. 이렇게 유동성만 들어가는 이런 주식시장에서 지금 거품으로 뭐 3천이 간다, 포인트가 4천, 5천이 간다라고 했을 때, 야, 이게 정말 나중에 또 무섭게 빵 터지는 것이 아닌가. 부동산 가격을 나중에 우리가 쭉 뭐 집을 샀는데 내가 가격이 좀 뭐 어떤 것 때문에 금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공급이 많아서 가격이 쭉 떨어지더라도 내 실거주 한 채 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물론 마음이 쓰라리겠지만 내 집이 있고 내 땅도 있고 거기 살면 되는 거죠. 그렇지만 주식은 그냥 이렇게 종이 조각이 되는 거죠. 사이버머니처럼 다 사라지고 내 통장에 0 또는 대출받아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마이너스 찍혀있는 거. 무섭다는 것입니다. 4848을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고, 오를 때 도파민 폭발하고 혹시라도 마이너스 되면 물타기 하라 그러고 또는 돈을 더 빌려서 더 집어넣고 단타가 가능한 것이 저는 주식의 장점이다 단점이라고 보는데, 저는 이제 신경 쓰고 막 이런 것 때문에 무섭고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야, 저는 이렇게 투자를 이런 쪽은 상황이 안 맞다. 장기 우량주라든지 배당주 잘 투자해서 골라서 잘 하면 되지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맞습니다. 예. 그렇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이 왜 그런 투자를 하지 않는지 저는 잘 모르겠다. 부자 되는데 오래 걸려서 오늘 재미가 없어가지고 답답하고 느려서 그런 건가? 유동성만 집어넣는다고 해서 과연 올바른 주가 흐름이 단단하게 우상이 된다? 대통령이나 고위공직자, 정치인이 한마디 딱 한다 해가지고 우르르 가가지고 막 집단지성처럼 주식 투자를 한다? 저는 100% 거품이 온다라고 봅니다. 극소수의 누군가는 돈을 벌겠죠. 하지만 대부분의 개미, 물론 무재산 투자를 했던 그분들의 책임이겠지만 나중에 피눈물 흘릴 사람들도 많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. 지금 이제 몇 년 전에 부동산 대세 상승기였다가 뭐 금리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유동성 축소든 이렇게 대구처럼 이렇게 미분양이 많아서 공급이 많아서 쫙 갔다가 대폭등기 꼭지를 사가지고 팔지도 못하고 대출이자 폭탄에다가 임대도 안 나가. 아파트는 그나마 다행인데 외곽 지역의 부동산, 특히 건물 지방 쪽에 있는 수요가 적은 쪽에 빌라 다세대 또는 원룸, 이것만 또 다행이라 싶은데 지식산업센터, 분양형 호텔, 오피스텔, 토지, 상가, 구분양 상가 잘못 사서 대출도 못 갚고 경매로 자기가 샀던 금액보다 한참 떨어져가지고 경매로 낙찰됐다 하더라도 나는 또 수억의 빚을 진 사람들도 정말 정말 많습니다. 그때 모든 부동산이 오르던 시기인 거죠. 코로나 뭐니 제로금리다, 돈을 푼다, 유동성이 막 역대 최고다면서 너도나도 주식으로 돈 벌고 부동산 사기라면 다 오르는, 가만히 있으면 그냥 바보 소리 듣던 그때 우리는 지금 이제 미래에 같은 상황이 또 벌어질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없는 거죠. 우리는 또 배운 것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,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자. 조용히 빠져나와야 되는 거죠. 부동산도 예전에 양도세가 폭탄이 돼가지고 이렇게 빠져나오기 힘들었는데 세금을 많이 내더라도 저는 조용하게 남들이 다 우르르 갈 때 조용하게 빠져나오는 것이 맞다라고 봅니다. 오늘 주식 이야기에 뭐 주식 투자하는 하지도 않는 게 무슨 저런 얘기하냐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제 짧은 소견을 한번 말씀드려봤고요. 다들 각자 장단점도 있고 본인 성향에 맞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. 주식이 왜 중장기적으로 계속적으로 잘 되기 어려울 것 같은지 또는 모르죠. 이번 정부가 또 기업 친화적으로 열심히 기업 활동 잘하는 쪽으로 지원도 잘해주고 세금 혜택도 좀 주고 하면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쉽게 저는 그 기조가 바뀌진 않을 것 같다. 대한민국 그래서 주식은 장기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단타하자는 그런 이야기가 왜 또 씁쓸하게 또 다시 한번 생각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려봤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주시고 제 영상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립니다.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